오늘 하루도 똑같은 시간들이 우리를 스쳐 지나가는데 그 시간을 자기 욕망으로 물거품처럼 날릴 것인지 영원으로 건져 올릴 것인지 이것을 아는 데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비긴앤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에 목말라 있고 그 길을 달려가는데 하루하루 매진하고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 명예를 얻어 유명해지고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일까요? 그 성공을 얻으면 우리는 정말 행복할까요? 오늘의 책 지성과 영성의 만남에서는 진정한 성공에 대해 이야기하는데요. 삶의 시작과 끝을 알고 지금 어디에 집중해야 하는지, 끝을 아는 사람이 가는 성공의 길은 어떠한지 이야기합니다. 오늘의 책에서는 두 분의 대담이 이어지는데, 지성의 대표로서는 국문학자이자 소설가이며 문학평론가였던 이어령 선생님이, 영성의 대표로서는 도서출판 홍성사를 설립하시고 한국 기독교 선교 백 주년 기념교회 담임 목사로 섬기셨던 이재철 목사님이 등장합니다. 이어령 선생님은 오랜 세월 지성인으로 살아오면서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영성 앞에선 내가 알고 있던 것이 아무것도 아니었다며 영성은 지성이 오만해질 수 없는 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영성이야말로 지성의 중요성을 강조한다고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로고스이고 로고스에는 로직, 즉 논리가 있습니다. 말씀을 이해하려면 로직을 알아야 하고 그 로직이 바로 지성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성을 연마할 때 로직을 더 잘 이해하고 로고스를 더 깊이 깨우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성과 영성 앞에서 인간의 삶은 무엇일까요? 이어령 선생님은 사과가 무슨 맛인지 물을 때 사과를 먹어봐야 알 수 있듯이 삶은 체험해봐야 하는 것이라 말하면서 살아보면 죽음의 반대가 삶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빛을 창조하실 때 세상은 흑암에 있었고 흑암이 있었기에 빛의 가치를 알게 되었다며 삶은 반드시 그것과 대비되는 죽음을 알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죽음은 장소가 구별되어 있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는 아버지와 자식, 손자 순으로 태어나지만 죽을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죽음은 우리 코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내뿜은 숨을 들이마시지 못하면 죽는 것이죠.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에노스 때 인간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는데 에노스라는 이름의 뜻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알 때 비로소 생명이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알고 삶을 알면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주의 인생 사용 설명서가 됩니다. 그 사용 설명서대로 인생을 살면 삶은 의미 있어집니다. 인간이라는 단어에서 사람 인자는 두 사람이 서로 기대 있는 모습입니다. 간자도 인간들 사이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이 세상은 한 사람으로 살 수 없고 두 사람 이상의 관계를 맺고 살아간다는 것을 글자가 보여줍니다.
인간의 삶은 인간 사이의 관계에서 일어나는데 삶에서 우리가 최초로 만나는 사람이 가족이고 가족은 인간관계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을 이뤄가는 것인데 사람 사랑의 출발점이 가족이기 때문에 성경의 맨 처음인 창세기에도 가정을 세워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기 헌신을 통해 사랑을 몸에 익히는 장소, 기본적인 예의범절과 윤리, 도덕을 익히는 곳도 그 출발점이 가족입니다. 그러나 요즘 시대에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가정이 온전하게 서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경제적인 성공을 이루면 가정이 바로 선다는 생각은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어떤 사람이 배가 고파 사냥해서 토끼를 잡습니다. 가족이 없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토끼를 잡아먹겠지만 이 사람은 배고픔을 참으며 먹잇감을 짊어지고 가족에게 갑니다. 먹는 것이 전부고 경제 문제와 출세 문제만이 중요하다면 짐승들처럼 그 자리에서 잡은 먹이를 먹을 텐데 왜 자신의 식욕을 잠재우고 가족이 있는 곳으로 갈까요? 이것이 바로 사랑이고 가족의 출발입니다. 가족은 희생과 사랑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태초에 아담과 하와의 결혼 정의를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이라고 합니다. 결혼한 남자와 여자가 정말 바른 결혼 생활을 하려면 남편에게 아내가 영순위여야 하고 아내에게 남편이 영순위여야 합니다. 또 자녀에게 좋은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가정은 일차적인 교육장이기 때문에 부모의 모든 문제가 자식의 문제로 바뀌고 사회 문제로 증폭됩니다. 부모의 가장 큰 문제는 나이 들어가면서 어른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이는 들어가는데 나이만 먹은 노인이 되는 것입니다. 어른이 되느냐 노인이 되느냐는 내가 나를 더 생각하느냐 상대를 더 생각하느냐에서 갈라집니다. 노인은 나이가 들수록 자기만 알고 그런 부모는 겉으로는 자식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 자기 체면과 욕심을 위해 자식을 이기적으로 휘두릅니다. 반대로 어른이 된다는 것은 남을 위하는 마음을 키워가는 것입니다. 이십 대에는 이해하지 못한 것을 삼십 대에는 이해하고 삼십 대에 이해 못하던 것을 오십, 육십 대에 이해하고 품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부모가 된다는 것은 자식과의 관계에서 어른으로 시작해서 어른으로 완성돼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른은 모두를 감싸고 덮어주며 자기 것으로 채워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내가 가진 모든 것으로 자식과 이웃을 위해 거름이 되어주면 가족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에 착한 사마리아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하고 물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내가 강도를 만나 피 흘리고 쓰러졌는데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그가 나를 그냥 지나간다면 그를 이웃이라 할 수 없다. 피가 다르고 지위가 다른 사마리아인, 예루살렘에도 못 들어가는 배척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내 상처에 기름을 부어주고 생명을 구해줬다면 그가 나의 이웃이다. 이 같은 입장에서 가족은 누구일까요?
피를 나눈 가족만 가족이라 할 수 없습니다. 가족이라도 내가 쓰러졌는데 그냥 지나친다면 가족이라 할 수 없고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도 나를 일으켜주면 그것이 가족이고 이웃입니다. 이러한 입장에서 우리는 내 이웃을 돌아볼 줄 알아야 하는데요. 초등학교 저학년 사이에서도 왕따 사건이 일어나고 더 크게는 기업이 담합해서 경쟁 기업을 죽이는 일도 허다합니다. 이런 사회 풍조 속에서 우리는 분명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첫째는 어떤 경우에도 왕따의 가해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삶은 나 스스로 잘났기 때문에 살고 있는 삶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상처 주는 삶을 과연 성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것을 기억하면서 사람 사랑과 사람 중심의 삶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왕따의 피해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은 의인을 향해 박수를 칩니다. 그런데 그 의인 때문에 내 삶이 불편해지면 그를 몰아냅니다. 믿는 사람은 어디서든 빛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내가 진리를 따라 빛으로 살고자 할 때 반드시 어둠이 나를 배척합니다. 배척되는 삶을 피하려고 하면 우리는 영원히 세상을 밝힐 수 없습니다. 예수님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도 동족인 유대인들로부터 왕따를 당해 가는 데마다 쫓겨나고 돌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은 질그릇인데 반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진리는 보배라는 것입니다. 나는 보잘것없는 존재지만 영원한 진리와 생명의 보배가 내 속에 담겨 있다면 이 세상 그 무엇도 나에게 상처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팔, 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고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다. 이 세상이 아무리 왕따를 시키고 아무리 배척한다고 할지라도 자신은 진리의 증인으로 계속해서 그 길을 가겠다는 결단이었고 그렇게 인류의 역사가 새로워졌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왕따의 가해자가 되지 않고 진리를 위해 스스로 왕따 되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적어도 그 사람의 주위에서는 왕따 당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고 타인에게 따돌림 당한 사람도 그런 그리스도인에 의해 치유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공이란 어떤 길 위에서 성공을 이야기하냐가 중요합니다. 고기를 잡는 어부에게는 밤을 새워 월척을 낚는 것이 성공입니다. 그러나 글을 쓰는 사람에게 그것은 시간 낭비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은 단돈 일 원도 없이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사도 바울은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일반적인 관점에서는 전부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이것을 실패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고 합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효율적으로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아끼다에 해당하는 헬라어 엑사고라조는 건져 올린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하루도 똑같은 시간들이 우리를 스쳐 지나가는데 그 시간을 자기 욕망으로 물거품처럼 날리는 사람도 있고 영원으로 건져 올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성공한 사람이란 부와 명예를 갖지 못하더라도 영혼을 건져 올린다면 성공한 사람입니다. 돈과 명예가 아닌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으로 믿음의 길 위에 선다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나와 가정이 회복되고 가정을 통해 사회와 이 시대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다음에 더 알차고 좋은 내용을 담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비긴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